네, 안녕하세요, Na No입니다. 아, 오늘은 어, 컴퓨터 제품이 아니고 뭐 스마트폰 촬영 기기, 촬영 장비인데요. 바로 지윤텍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스무스Q라고 하는 이제 스마트폰 짐벌입니다. 이제 스마트폰 짐벌이 뭐냐면, 보통 우리가 휴대폰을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동영상을 찍을 때 뭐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좀 뛰어다니고 하면. 근데 이제 요즘 휴대폰들은 뭐 안에 이제 그 손떨림 방지라고 해가지고 이제 막 오, 오아이에스인가 그게? 오아이에스라고 하는 자체적으로 방지해주는 게 있는데, 아무래도 그건 물리적인 한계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부가 장비 이용해서 이렇게 손은 떨리지만, 손은 떨리지만 이렇게 그 여기 있는 이제 모터가 보정을 통해서 이렇게 손은 떨려도 이런 식으로 떨려도 아, 스마트폰은 가만히 있게 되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 도우미? 장비? 그런 기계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짐벌 많이 유명합니다. 영화 찍을 때나 뭐 개인 브이로그 찍을 때 이제 많이 쓰는 거고요. 어, 지윤텍 스무스Q, 혹시라도 이제 스마트폰 짐벌 같은 걸 검색해 보셨으면 많이 들어보셨을 이제 회사와 이름입니다. 네, 가성비로 유명한 제품이고요. 어, 짐벌 제품이 이제 뭐 디제이아이 쪽도 유명하고 뭐 이런 스무스 쪽도 유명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급형 이제 입문자용 스마트폰 짐벌입니다. 네, 가격은 약 얼마지? 아마존에서 백 불? 아, 구십구 불이었나? 네, 정도에 구매했고 직배송을 통해서 예, 바로 한 삼 일 만에 날라왔습니다. 제가 좀 급하게 <laughs> 이걸 필요해 돼가지고. 그래서 보면 지윤텍 스무스Q 뭐 이렇게 direct, direct mobile 뭐 차징, 아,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본체에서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고, 그다음에 뭐 컨트롤러, 그다음에 열두 시간 동안 배터리 간다, 그다음에 뭐 두 이제 가로 세로 지원한다. 뭐 구성물은 이제 가방, 그다음에 뭐 유에스비 선 이렇게 돼 있고, 뭐 등등등 블랙 색상이고, 이 실버 블랙이 있는데 원래 실버를 살려 했으나 실버를 산다면 재고를 기다려야 돼가지고 그냥 있는 블랙으로 샀습니다. 네, 이렇게 직배송 통해 왔고 배종, 배, <laughs> 페덱스로 왔는데 이게 포장이 총 삼 종 포장이 돼 있어요. 첫 번째 겉박스, 안에 속박스, 아니, 아니다, 겉박스, 그다음에 가운데 이제 그런 뽁뽁이, 그다음에 밀봉 비닐 해가 총 삼 종 포장이 돼 있고, 네, 안전하게 잘 왔습니다. 한번 뜯어보죠. 여기 있는 비닐을 이용해서 뜯어보면, 아이고, 저를 디제이아이 거를 사려고 했는데 디제이아이가 좀 비싸더라고요. 디제이아이 아시죠? 그 드론으로 유명한. 이렇게 열면, 아, 참고로 이거는 국내 해외 직구를 해도 국내에서 꽤 가격이 좀 뭐라 했지? 값어치가 높게 중고로 팔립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십만 원에 샀으면 한 중고 가격 한 팔, 구만 원에도 팔리는 애들아 쓰다가 정 필요가 없으면 처분해도 그래도 값을 거의 건질 수 있죠. 열면 안에 이런 식으로 아이고 되어 있고, 뭐 얘는 무지 박스예요. 뭐 아무것도 없고, 본체, 어 되게 부들부들한 비닐이네요. 본체와 가방, 케이스, 설명서, 그 다음에 칼국수 형태의 케이블, 안드로이드용 오 핀 케이블, 여기, 여기는 지윤텍이라고 써져 있고, 어 스트랩도 있네요. 스트랩 끝. 박스를 잠깐 치우고, 뭐 스트랩, 선, 뭐 얘는 뭐 사용설명서, 영어로 돼 있는 사용설명서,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본체를 살펴보죠. 어, 되게 부들부들한 비닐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 지윤텍 안에 이제 짐벌이 나오게 되는 거죠. 실리카 겔, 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네, 여긴 알루미늄이고 바디는 플라스틱이네요. 플라스틱이고, 네, 마감도 괜찮네요. 옆에는 이제 유에스비 충전하는 그거, 밑에는 이제 삼각대를 고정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방향 toggle, 그 다음에 뭐 모드, 뭐 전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주, 앱을 깔고 앱과 연동하면 이제 이걸로 줌인 줌아웃을 한다는 그 얘기죠. 충전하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건가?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한다는 얘기죠. 근데 짐벌 뭐 딱히 제가 이런 영상 장비 쪽에 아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뭐 <laughs> 설명드릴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샘플 영상 같은 걸 제가 보여드리는 수밖에, 뭐 어떤 점이 좋다, 네, 그 정도 뿐이고요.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짐벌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거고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얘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제 흔들리지 않게 찍는 거죠. 네, 알루미늄 뭐 괜찮네요. 불량만 아니길. <laughs> 그렇고, 아, 이거군요. 이렇게인가?
아, 이러고 찍는 건가? 네, 어쨌든 <laughs> 아, 이거구나. 네, 이러고, 이러고 찍는 거, 이러고, 이러고 이런 식으로. 네, 그렇고 이상 나노였고요. 한번 짐벌 저도 처음 써보는 거고 해가지고 이제 적응하는 것도 해봐야 되고 조작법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써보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나노였고요. 오늘 한번 간단한 개봉기 한번 해봤고요. 크기 생각보다 작네요. 작고 뭐 키보드 그냥 일반 사이즈, 아이고. 네, 미니 사이즈 키보드랑 뭐 비슷한 정도, 한 손에 싹 들어오고. 네, 그렇습니다. 이상 나노였고요. 한번 짐벌 개봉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